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36과 이보다 더 좋은 복은 없다 아홉 번째 시간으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을 하늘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189페이지를 펴시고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 말씀이고 외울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자 팔복 중 일곱 번째 복인 화평케 하는 자가 받을 하늘 행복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대한 내용 요약입니다. 첫째로 화평이란 대상과의 관계가 인격적이고 평온하며 호의적인 상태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대상은 하나님과 나 자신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입니다. 둘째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과 거룩함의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욕심을 버리고 때로는 예수님처럼 희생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셋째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받을 복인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하고 돌보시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여 모든 것을 준비하신다는 뜻입니다. 까지가 지난 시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화평이란 무엇이고 우리가 화평을 이루어야 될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또 우리가 화평하게 되려 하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 살펴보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마지막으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받을 복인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팔복의 여덟 번째 복이자 우리가 소유해야 할 예수님의 성품 중 여덟 번째 줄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는 말씀의 정확한 의미는 무엇이며 이를 통해 받을 수 있는 하늘 축복은 무엇일까요? 까지 줄을 칩니다. 문제 제기입니다. 첫째로 함께 줄치면서 읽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어떠한 사람인가요? 본문의 의에 대하여는 다양한 사람들이 시대와 신학적 관점에 따라 교리수호, 양심적 또는 정치적 신념 등으로 해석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하는 의란, 줄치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절대 진리를 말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따라서 시대적, 역사적, 사회적 상황에 따라 다양한 해석이 존재하고 또 다양한 평가, 다양한 가치 판단이 되는 사항들은, 그런 개념들은 절대 진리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의를 교리나 아니면 양심적 또는 정치적 신념 등으로 해석하는 것은 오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절대 진리인 의란 무엇일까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5장 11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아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불변의 말씀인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유일한 길을 제시하시는데 그것은 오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것입니다. 시대와 상황이 변해도 어떤 사람도 예외 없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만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얻어 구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주치겠습니다. 예수님만이 절대 진리인 의가 되는 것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를 위하여 죽는 사람입니다. 예수를 믿다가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를 믿기 위해서 손해를 감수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기꺼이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구원에 이르는 절대 진리인 예수님을 믿게 되면 왜 박해를 받게 될까요? 주치겠습니다. 구원에 이르는 절대 진리인 예수님을 믿게 되면 왜 박해를 받게 될까? 예수님의 고별 설교인 요한복음 15장부터 17장까지의 말씀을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라는 말씀을 무려 7번이나 반복해서 하셨습니다. 미워할 것이라는 말씀도 점차 강도를 높여서 내쫓는다, 환난을 당한다, 죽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 자세히 말씀하셨는데 먼저 주치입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결국 그를 믿는 우리도 미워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치구 1번입니다. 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박해를 받고 고난을 당합니까? 세상이 예수를 미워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는 줄을 알라. 요한복음 15장 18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 마귀가 죄와 사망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지배하는 세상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그와 연합된 우리들 역시 세상의 미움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주치겠습니다. 소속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주치구 2번입니다. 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절대 진리인 절대 의인 예수를 믿게 되면 박해를 당하고 고난을 받을까요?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요한복음 15장 19절 말씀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그의 자녀가 되기 전까지 우리는 세상에 속했던 자, 즉 죄송합니다, 사탄의 소유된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죄와 사망에서 자유함을 얻은 다음에 우리들은 하나님의 것, 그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이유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고 그의 소유된 나라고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줄치겠습니다. 무지하기 때문입니다. 모르기 때문입니다. 줄치고 3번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요한복음 15장 21절 말씀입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누구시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그를 믿는 우리의 심령이 어떠한지 잘 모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의 시대에 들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은 왜 우리가 예배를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지, 기도하려고 몸부림치는지, 자신의 몸이나 잘 돌보고 살지 왜 다른 어려운 사람들을 그렇게 도우면서 살려고 하는지 그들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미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란 절대 진리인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리고 왜 세상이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또 핍박을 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먼저 예수를 미워하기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고, 우리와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알지 못해서 그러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을 복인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의 뜻은 무엇일까요? 주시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을 하늘 행복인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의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팔복 중 첫 번째 복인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을 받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천국을 상으로 받게 되는 복에 대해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덟 번째 복과 첫 번째 복 사이에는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요? 주시겠습니다. 첫 번째 축복이었던 천국이 지상에서의 마음의 천국과 내세에 우리가 살게 될 천국 둘 다를 말하였다면, 마지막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을 축복인 천국은 죽은 이후 우리의 사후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며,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의를 위해 고난을 당해 죽은 자가 받게 될 상을 말합니다. 까지 줄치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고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받을 우리의 하늘 상급, 하늘 행복인 천국이란 죽은 이후 우리가 가게 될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말하고, 거기서 받게 될 우리가 받게 될 상을 말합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마태복음 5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주치겠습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게 될 하늘에서의 상은 무엇일까요? 먼저 주치고 1번 합니다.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시험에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야고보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은 구원의 은혜, 영생의 기쁨입니다. 이 생명의 면류관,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만이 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서 우리 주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영생복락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에게는 반드시 이 생명의 면류관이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이 생명의 면류관을 다 쓰고 우리 주와 함께 우리 천국에서 영생복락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주시고 2번 합니다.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위하여 박해를 받게 되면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우리에게 상을 주실 거예요. 어떤 상을 주십니까? 우리 주님과 더불어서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하실 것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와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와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디모데후서 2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결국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인 하늘상이나 생명의 면류관은 그저 편하게 예수님을 믿다가 천국 가는 사람에게 약속하신 복이 아니라 세상에 사는 동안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고 따돌림을 당하며 욕을 먹고 박해를 받으며 순교를 당하는 사람이 받을 복인 것입니다. 분명 하늘에서의 상이 다를 거예요. 목숨만 겨우 구원을 받는 그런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 자와 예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고 복음을 위하여 희생을 하고 헌신을 하며 또 심지어 순교의 피를 흘리는 자에게는 하나님 하늘에서 받을 상이 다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복 그리고 상급을, 영광을 예비하고 우리에게 그런 은혜와 복을 주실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쓰게 하실 것이고 우리 주님과 더불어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난 9주 동안 팔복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지금까지 여러분이 들으신 팔복은 우리 주님의 성품이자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 반드시 소유해야 할 하늘 행복입니다. 이보다 더 좋은 복은 없습니다. 이제 말씀을 들으셨으니 이 말씀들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살아 움직여 여러분의 성품이 되고 여러분의 간증이 되며 여러분의 하늘 행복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과의 만남을 보겠습니다. 1번, 팔복 중 여덟 번째 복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받게 될 축복은 무엇일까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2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하늘 행복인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에서 말하는 천국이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천국이 되게 하신다는 것과 더불어 또 우리의 사후 천국을 우리 선물하신다라는 것이었다면, 이 여덟 번째 복인 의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에서 말하는 천국은 우리의 사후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을 말합니다. 더 엄밀히 말씀드리면 천국에서 받게 될 하늘의 상급, 하늘상을 말합니다. 그 하늘상은 무엇이었습니까? 생명의 면류관입니다. 또 우리 주님과 더불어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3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는 복음을 전하다 받는 핍박과 고통을 견뎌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는지 스스로 점검해보고 이 믿음을 갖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해야 할지 함께 나누어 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 또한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견디고 이기는 힘 또한 하나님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기도와 성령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는 거예요. 믿음도 주시고 고난을 이길 힘과 또 인내할 수 있는 그런 견딜 수 있는 힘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그렇게 기도를 하신 것입니다.
낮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사역을 하시고 밤에는 새벽 이슬을 맞으면서까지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처럼 저와 여러분 또한 고난을 이길 힘, 그리고 하루하루를 견뎌내며 주가 주신 사명을 감당할 힘을 얻기 위해 날마다 기도하고 또 성령보다 앞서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도 주실 것이고 또 인내의 열매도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저와 여러분의 복이 되고 또 저와 여러분의 실천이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